태양이 바다와 키스하는 마이애미의 중심부에서 Autumn Rene는 아름다움과 스타일의 등대로 떠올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에 태어난 Autumn Rene는 비키니 모델과 패션의 세계로 향한 여정은 매혹적이었습니다. 오 피트 팔 인치의 큰 키의 조각 같은 몸매와 환한 미소로 유명 패션 매거진과 캠페인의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패션 노바, 프리티 리틀 싱과 같은 유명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는 세련미와 매력을 조화시키는 능력을 선보이며 커리어를 꽃피웠습니다. 오텀의 영향력은 런웨이를 넘어 소셜미디어 플랫폼, 특히 인스타그램에서 패션 팁, 여행 모험, 비키니 모델이자 인플루언서로서의 일상을 공유하는 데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정성 있는 접근 방식은 스타일 영감과 힘을 얻기 위해 그녀를 찾는 열성적인 팔로워를 확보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오텀은 후원과 파트너십을 통해 연간 약 오십만 달러의 수입을 올리며 성공적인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그녀의 기업가 정신과 헌신은 그녀의 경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열정을 끊임없이 추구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개인 시간에는 마이애미의 활기찬 문화를 탐험하고 요가와 해변 운동으로 활동성을 유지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 감각을 반영하는 새로운 패션 트렌드를 발견하는 것을 즐깁니다. 피트니스와 웰빙에 대한 그녀의 헌신은 팔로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인플루언서 세계에서 공감할 수 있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이애미의 해변에서 글로벌 무대에 이르기까지 Autumn Rene는 아름다움, 회복력, 역량 강화의 상징으로 계속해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좋아하는 일에 대한 결단력과 열정만 있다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일깨워줍니다. Autumn Rene의 영감을 주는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을 통해 비키니 모델과 인플루언서들의 매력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만나보세요. 다음 모험을 함께 기대해주세요.